예, 어, 산업 구조가 변화하는데, 어, 특히 이제 삼 차 산업에 인터넷이 일반화되어 있고, 인터넷과 관련된 산업이, 어, 모든 대부분의 산업에 이제 접목이 되어 있고, 요즘 여러분 생각, 어, 살펴보세요. 그냥 에이아이가 아니더라도 삼 차 산업 고객 관리 어떻게 하고 있죠? 거의 인터넷으로 하고 있다시피 하죠. 어, 그 다음에 물건 관리 탐색 어떻게 하고요? 거의 마찬가지고. 그래서 산업 구조 자체가, 어, 사 차 산업이 아니라 삼 차 산업도 마찬가지죠. 음. 현실은 이미 삼 차 산업, 이미 사 차 산업이 굉장히 많이 지배를 하고 있죠. 우리나라 산업 자체도 여러분 조사해봤지만 몇 퍼센트가 지금 한국이 삼 차 산업, 삼 차 산업혁명 말고 삼 차 산업이 몇 퍼센트 차, 차지하고 있는 거죠? 서비스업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오이시디 대부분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은 대부분 제조 자체보다는 삼 차 산업 서비스업에 굉장히 이제 서비스업이 점점 고도화되고 있죠. 특히나 이제 뭐 미국이라든지 뭐 영국 같은 나라들은 공장은 많지 않아요. 근데 뭐가 많은 거죠? 특히 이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 게 금융이라든지 뭐, 뭐 항공이라든지 뭐 운송이라든지 뭐 서비스라든지 뭐, 어, 재무라든지 굉장히 특화된 분야에, 어, 큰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죠. 산업 구조가 변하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요. 옛날에는 냉장고를 하나, 하나 만들었다, 뭐 오디오를 하나 만들었다, 텔레비전을 하나 만들었다면은 이게 몇 년을 팔아먹는 거예요. 거의 십 년. 요즘에 새로운 거 만들어 놓으면 몇 년 팔아먹어요? 거의 팔지 못하고 또 바꿔야 되는 거죠. 산업 구조가 변했을 때 산업 구조 변화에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 과연 그 회사의 직원과 그 회사의 경영진들이 씨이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회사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연구를 해보시면 돼요. 예를 만약에 이제 석사나 박사 논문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산업 구조에 변화하는 적응하고 수용도 하고 그 회사의 성장률 같은 거라든지 그 회사의 매출액 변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게, 어, 논문의 한 토픽으로 한번 살펴봐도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조사하는 거죠. 중소기업들이나 벤처기업들을 대상으로 조사해도 되는 거죠. 산업구조 변화를, 어, 받아들이는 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어떤 데는 뭐예요? 산업구조 변화를 기피하는 거죠. 가능하면 그거 안 하고 다른 것 쪽으로 기피하는 거죠. 또 하나는 뭐가 되는 거죠? 수용하는 거죠. 할 수 없이 나는 그거는 받아들이겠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죠? 적응하는 거죠. 겨우. 또 하나는 어떻게 하는 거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죠.
그 우리 회사는 어떤 회사예요? 여러분이 속해 있는 어떤 회사, 여러분이 속해 있는 뭐 여러분 회사가 제조업체든 컨설팅 회사든 여러분은 삼 차 산업 또는 사 차 산업을 여러분 회사는 어떻게 하세요? 활용하세요? 수용하세요? 적응하고 있습니까? 기피하고 있습니까? 최근 몇 년 사이에, 지난 뭐 오 년 또는 십 년 사이에 우리 회사는 산업 구조 변화를 우리 회사 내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면은 어, 나름대로 하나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이걸 하나의 연구 토픽으로 잡아가지고 논문을 쓰더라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어떤 회사가 가장 비전이 좋아지더라, 어떤 회사가 직원들이 가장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더라, 어떤 회사가 회사의 매출액이나 성장률이 높아지더라 라는 거 연구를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국가라든지 교육정책 부분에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시사점까지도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논문 토픽이에요. 우리나라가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뭘까요? 결국에는 고용이, 양질의 고용이 많지 않아요. 양질의 고용이 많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건 뭐예요? 제조업 자체가 사람은 실제로 사람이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섬유 같은 데는 다 상당히 많은 주도권이 어디로 넘어갔어요? 인건비가 싼 방글라데시, 네팔, 네팔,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등으로 다 넘어가고 있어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생산성 자체가 제조업에서는 거의 나올 수가 없어요. 생산 중에서도 상당히 고도화된 제조업. 자동차도 고도화됐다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고도화라기보다는 어셈블리가 주력이잖아요. 맞추는 거. 그래서 그거도 보니까 결국에는 조립하는 데는 순수 인건비가 많은 거예요. 우리나라 인건비가 일본, 한국이 뭐 세계에서 제일 높은 인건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럼 뭐예요? 자동차 한 대 만드는데 부품의 가격이 있고 인건비의 가격이 있고 그 다음에 매출액 판관비가 있는데 영업활동하기 위한 지원부가 있는데 결국엔 인건비가 너무 높아지다 보면은 단가가 엄청 높은 거예요. 비슷한 차를 만들어 놓고 한국에 만약 예를 들어서 그랜저가 그랜저가 만약에 뭐 삼천오백만 원인데 똑같은 거 캠리는 삼천이백만 원에 만들어요. 도요타 캠리는. 그러면 사람들이 어 현대가 조금 이름도 떨어지는데 가격은 더 높아. 그러면 안 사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비슷한 제품일 경우에는 가격을 낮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품질은 물론이거니와 그래서 생산성의 경쟁력이 점점 떨어진다. 특히나 제조업의 국가 경쟁력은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실제로는 한국에서 만드는 게 거의 없어요. 여러분 한국에 만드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마도 최근에는 발견하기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쓰고 있는 색연필, 뭐, 뭐, 뭐 핸드폰 껍데기, 심지어는 뭐 제가 열쇠고리 같은 경우도 한국, 한국, 한국 어느 그 공장에서 만든 열쇠고리를 최근에, 최근 몇 년간 발견을 못한 것 같아요. 어, 대부분이 열쇠고리만 하더라도 거의 외국, 그, 외국이라고 그러면 뭐예요? 뭐, 외국이죠. 필리핀이라든지 뭐 중국 같은.
그래서 제조업 국가 경쟁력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사 차 산업과 삼 차 산업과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마지막에 제가 얘기한 인구의 구조가 급격하게 고령화되고 있어요. 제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이면은 옛날에 오십 대 중반에 제가 젊을 때 생각하기에는 오십 대 중반, 중반에는 아마 거의 머리가 하얘가지고 돌아가시기 직전이 아닐까 했는데 지금 이렇게 팔팔해요. 그럼 몇 년을 더 살아요, 제가요? 제가 앞으로도 한 칠십, 팔십 년을 살아야 돼요. 그럼 백이십, 삼십 년까지 살 거거든요. 고령화 수준이 엄청나게 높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정도 높은 고령화 수준을 가지고 삼 차 산업과 사 차 산업을 아까 다시 얘기했듯이 적응하고 할 수 있느냐, 수용할 수 있느냐, 활용할 수 있느냐, 기피할 수 있느냐. 아마도 우리 정도 나이 좀 지나고 나 위의 사람들은 기피하거나 할 수 없이 수용하거나 밖에 없을 거예요. 그럼 이 정도 가지고 결국에는 사 차 산업을 능동적으로 이 파도를 타고 넘으려면 어떻게 돼요? 파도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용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서핑하는 거 보셨어요? 양양에 가보면은 최근에 서핑이 겨울에도 서핑을 해요. 한겨울에도 서핑을 한다니까요. 어디냐? 죽도 해변, 인구 해변이라는 데 가보면은 요즘에도 구름대같이 모여서 서핑을 하고 있어요. 제가 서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핑을 할 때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은 밀려오는 파도를, 이 파도는 굉장히 변화하잖아요. 어떤 거는 큰 파도, 어떤 건 작은 파도, 어떤 게 사라졌다, 속도도 굉장히 다르고, 이 파도의 높이와 속도를 이용해야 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이 사 차 산업과 삼 차 산업을 이 파도의 높이와 깊이와 속도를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우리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우리도 고령화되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하, 그러면은 하물며 우리보다 나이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그래 우리 이후에는 어떻게 할 거냐? 어. 그래서 우리 이후 아까 제가 피터 드러커 얘기했듯이, 피터 드러커도 얘기했듯이 우리나라의 인재들이 경쟁력을 가지려면 결국 뭐 해야 되는 거죠? Specialization이 돼야 되는, specialization 속에는 한국만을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한국을 뛰어넘는 아이디어가 있어야 돼요. 이 친구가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아, 한국에서 괜찮다 이거 가지고는 안 돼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한국에서는 괜찮았어. 근데 경쟁해보니까 필리핀, 중국, 일본, 이스라엘 더 좋은 게 많아. 그러면 얘는, 얘가 개발한 아이디어는 뭐죠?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나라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특히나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글자는 굉장히 좋은 팬시한 용어인데 과연 사 차 산업혁명, 사 차 산업이라는 걸, 사 차 산업혁명을 과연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느냐 보면 굉장히 답답, 답답해요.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굉장히, 굉장히 미래가 밝아야 되는데 암, 암울한 거는 공무원 경쟁률이 거의 백 대 일이 넘어요. 그럼 뭐 한다는 얘기죠? 젊은이들이 안정된 직장만 찾고 있어요. 빠른 산업 패턴 속에서는 그러한 직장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젊은이들은 뭘 택해요? 실장님, 본부장님급의 월급을 받으면서 안정된 직장을 찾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지향하는 거는 안정됐으면 좋겠어. 근데 현실은 어때요? 산업체 자체가 엄청나게 패턴이 빨라가지고 그러한 직장은 없어요. 근데 끝없, 끝없이 젊은이들은 그걸 찾겠다고 오늘도 노량진 학원에 잔뜩 모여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집에서 있죠? 아니면 인터넷을 하고 인, 인강을 하고 있든지 코로나 때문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코로나가 있든 없든 간에 젊은 사람들이 찾는 거는 안정된 직장. 월급은 실장님, 본부장님만큼 받았으면 좋겠고 그런 직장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데 계속 찾고 있고 그러니까 사회가 얼마예요? 굉장히 불안해요. 어. 없는 걸 계속 자꾸 찾으니까. 그래서 젊은이들이 특히 젊은이들 꿈을 가져야 되는데 단순 지식 축적에만 매달려 있어요. 응용력과 창의력이 핵심인데 응용력과 창의력이 핵심인데 단순 지식은 다 누가 해요? 단순 지식 다 기계가 한다니까요. 그냥 인재는 필요 없다니까요. 등기부등본 떼주는 것도 요즘 다, 다 발급기가 다 해요. 필요 없는데 앉아있는 거예요. 지금 공무원들 잔뜩 내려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 산업혁명만 얘기 들으면 제가 머리 골치가 지긋지긋한데 어, 도전에 관한 사회적 인식도 엄청나게 약해요. 어, 잠시 쉬었다가 도전에 대한 사회적 인식부터 시작해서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